강원도 행정복합타운 사업을 놓고 강원도와 춘천시 극한 대립하고 있는데요. 또 다른 대형 변수까지 생겼습니다. 행정복합타운 사업과 직간접적으로 엮인 춘천 우두동 도시개발 사업의 타당성이 떨어진다는 판단이 나온 건데요. 그 파장이 일파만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. 먼저 이 사업 어떤 내용과 의미 담고 있는 건지 고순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천이십이 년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육동한 춘천시장이 공동 담화를 발표합니다. 도청 신청사 위치를 춘천 고은리로 정한다는 내용입니다. 대신 탈락 지역엔 균형 발전을 약속했습니다. 최종 후보지까지 올랐던 우두동엔 교육문화복합지구를 제시했습니다. 옛 농업기술원 땅 이십일만 제곱미터에 도서관과 돌봄시설, 공연장 등을 만든다는 겁니다.
춘천의 북부권은 교육과 문화 공간으로.
그로부터 삼 년, 농업기술원 자리는 여전히 잡초만 우거져 있습니다. 사업이 언제 이루어질지 주민들의 불만은 커져갑니다.
상경기도 없어졌고 식당 같은 데도 많이 위축이 됐고, 그다음에 유동인구가 없다 보니까 이 도시가 좀 지역이 쓸쓸해졌죠.
강원도와 춘천시, 강원개발공사와 춘천도시공사는 업무 협약을 맺었을 뿐 사실상 진행된 것은 없습니다.
수차례 협의를 거쳐서 어떤 기본적인 안은 결정이 된 상태입니다. 타당성 조사가 끝나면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신청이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
옛 농업기술원 땅의 소유권을 강원도에서 시행자인 개발공사로 넘기는 작업도 아직입니다. 땅이 대부분 농지인데 지방공기업인 강개공은 농지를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 문제를 풀려면 이 일대 도시계획 사업을 확정하고 강개공을 시행자로 정해야 합니다. 하지만 앞으로도 실마리 찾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최근 공기업 평가원이 이 사업의 타당성이 미흡하다는 결론을 내놨기 때문입니다. 사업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파악됩니다. 이 때문에 우두동 도시개발 사업은 사업의 추진 가능성부터 다시 고민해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고순정입니다.